난 안 힘들어.
어, 얘 첨벙첨벙 잘한다는데.
저 누나처럼.
응. 더 빨리. 오, 얘 진짜 수영 잘하는데? 와, 얘 진짜 빠르다. 이한이가 하니까 되게 빨라졌어.
이거 엄청 튀기지?
응. 힘들지?
아니.
뭐, 이한이 수영 잘하는데?
다음에 또 이렇게 할 수 있는데?
응. 이한아, 여기 재밌었어?
응.
다음에 또 놀러 오자.
아빠, 이제 가야 돼?
우리?
응.
이제 안녕이지. 여기 가야지. 수영장아, 잘 있어. 다음에 또 올게. 해야지.
수영장 잘했어. 나 간다. 안녕.